아니, 뭐야, 못해. 진짜.
야, 가만히 있어야지, 네가.
엄마, 엄마.
망.
할머, 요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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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개구리.
둘만 여기 토끼. 이거 토. 토끼.
토끼. 토끼. 맞았어요, 토끼.
거북이.
거북이. 하림이 맞출 수 있어요? 하림이 아빠 문제 내볼까? 싫어요? 왜 싫어요?
이렇게. 멍멍이 여기 있다. 10!
오, 10!
근데 멍멍이는 피자다 방을 뛰었다. 근데 왜 있는 거? 아, 이거 찍어봐.
나무.
아, 이거 찍어봐. 나무. 보여. 찍어봐.
보여줘?
이게 묻어. 이거 뭘까요? 이거 뭘까요? 가위! 이거 뭘까요? 이거 펜! 이거 뭘까요? 이거 뭘까요?
곰.
거미나. 이거 뭘까요? 아, 우유지, 우유.
그림을 보여줘, 그림을.
우유! 우유지, 우유! 이거 뭘까요?
이거요.
아, 그만 보여줘. 앉아. 앉아.
아빠를
자, 글자 많이 써요. 우리가 하영이다.
글자 마술쇼예요?
어?
출발해 볼까요?
개구리의 개가 되면
개구리는 어디 있을까요?
개개개 개구리 거짓말 개구리 개구리
약은 어디 있을까요? 약!
야야야 이렇게 하는 말 야,
그렇. 두림이 그러면 잘 봐봐요. 비누 어디 있을까요? 비누! 누나. 그림이 내려놓고 그러면 돼지 어디 있을까? 돼지!
어이구.
그러자. 엄마 뭐가 나올까요? 가가가가 이자체 가가가가 아가가 아가가가 보여주세요.
뭐가 나올까요? 짠! 뭐가 나올까요?
이걸 맞춰볼까요?
코끼리!
가가가가.
그러면 사과 찾아봅시다. 사과.
이야, 두림이 잘하네.
그러면 말했잖아. 이제 한 시간 정도는 많이 끝난 10번 기다려야 돼요.
바나나 찾아보세요.
많이 기다려야 돼요.
네, 바나나 찾아보세요.
딩동댕.
오, 박수까지. 포도 찾으러 가볼까요? 포도.
오, 두림이 잘 찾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병아리 찾아봅시다.
토끼.
병아리.
이야, 학교 가도 되겠다, 이제 두림이.
와, 이상 마치겠습니다. 딱딱딱딱.
하림이도 한번 해볼까요?
하림이 가서 코끼리 찾아봐. 하림아, 코끼리. 아, 그거 갖고 싶어. 코끼리 어딨나? 코끼리. 코끼리 어떤 걸까? 아이고.
아이고, 그림을 보고 찾으면 어떡해요?
<laughs>
글자 보고 찾아야지.
그렇죠. 잘했습니다. 이상.
하면 오늘 글자 한 거는
그러면 우리 가짜를 마치고 몸으로 가짜를 쓰고 끝내볼까요?
바로 바로
자, 몸으로 가짜 만들어 볼까요?
뭐지?
우리 두림이가 자음 기역, 우리미는 모음 아,
알겠다고.
어이구, 가. 하림이 뭐해?
하림이는 아가예요? <laughs>
아마 공룡이 아빠 아니에요? 네, let's go.
Magic time! Here we go! Let's make a big G. 1, 2, G.
1, 2, 3.
1, 2, G.
1, 2, 3.
Faster!
4, 3.
1, 2, G. 1, 2, G.
1, 2, 3.
Good job! Let's make a small G. 1, 2, G.
1, 2, 3,
1, 2, G.
1, 2, 3.
Faster! 1, 2, G.
3.
1, 2, G.
1, 2, 3.
Good job! Now you made it!
Go away. 잠깐, 잠깐.
엄마, 나 집에 들어갈래. 기저. 꼭 그래. 엄마. 응. 엄마.
아니, 하나,
하나, 둘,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여섯.
이제 나. 이제 나.
우림이 나왔어.
나도.
우림이 1등.
야, 1등. 내가 졌어.
이제 우림이도 던져. 우림이도 할 수 있어. 40자 남아. 줘봐요.
다리 한번 던져.
1등이다! 1등!
몇 나왔어? 숫자 뭐야? 숫자 뭐야?
엄마, 이거, 엄마.
나무늘
찰카?
달팽이 예뻐요? 이제 풀어줘야 되지?
엄마.
차 온다. 삐치지 않게 해야 돼. 알았지?
출발!
어느 게 앞이야? 아니야, 봐봐.
이게 앞이야, 이게.
눌렀는데 왜 안 되지?
꺼졌나?